아무튼 뭔가 리프트 종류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레이스 재밌긴 했는데 뭔가 좀 조작감이 구려가지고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자, 이제 또 그 군대 잡으러 가야 되죠.
More Zins on patrol. They won't stop until we send them a clear message.
병사들. 클러스터 많네. 이게 안 먹은 게 이렇게 많은 건지 아니면은 젠이 되는 건지. 제가 이게 녹화하면서 많이 느꼈는데 제가 자주 하는 말이 오케이랑 젠되나 그 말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무튼 날아서 먹을 건 먹고 갈 건 가고 클러스터를 많이 소비를 했기 때문에 채워주면서 가야 됩니다. 밑에 병원 있죠? 해킹하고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갑시다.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생각을 많이 하느라 어렵기도 하고. 얘 뭐하니 쟤는? 뭔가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아무튼 open world에서 NPC가 뭐라던 간에 신경 쓸 일은 아니죠. 200m. 점점 멀어지는데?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아. 역시 19개. 바로 아래죠 이제? 그냥 뛰어내릴게요. 아, 좀 짧아 짧아 짧아. 잡았고. 왜 밟지를 않니 얘가. 잠깐만, 불 붙었어 나도.
Couldn't last any longer than that.
야 잠깐만, 너무 쏘. 얘 나도 총 쏜다. 니들 너무 쏜다. 잠깐만, 야야야, 피 없어요. 어디야, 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뒤에 있죠? 얍삽한 놈 저거. 갑시다. 이제 또 몬스터볼. 지금 오다가 저랑 마주치고 도망가죠.
Why should you climb this tower? Because it's there.
아, 얘도 그 말하네. 왜 탑에 오르냐. 왜냐하면 거기에 탑이 있기 때문이죠. 아, 클러스터.
Yeah!
많이 소비를 했기 때문에 일단 시야에 있는 거는 되도록 먹으면서 가는 게 낫겠죠? 저기도 있네. 일단 가까이 있는 것부터 먹고, 여기 타워에 굉장히 클러스터가 많으니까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아, 근데 또 여기 올라가는 거 많이 번거롭죠? 저 일일이 클러스터 챙겨가면서 올라가기도 좀, 예, 잠깐 점프 너무, 너무 높아서 적응이 안 되는데? 위에도 있고. 저기에 체크포인트랑 저 밑에 클러스터 많겠죠? 위에 있는 것부터 먹고 내려오면서 먹을게요. 나머지는. 아, 점프가 높아지니까 편하네. 잠깐, 야, 맨날 이건 이 패턴으로 놓치는 것 같은데. 자, 여기도 세이브. 먹고 건너편 얘도 먹고, 차분히 올라가서 점프가 높아지니까 모자라거나 그러진 않네요. 넘치면 넘쳤지. 자, 안 먹고 온 것들이 여러 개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그건 내려가면서 먹을게요. 잠깐, 이거 먹어야 돼. 먹고 다시 위로. 여기도 있네. 얘도 먹고 다시 점프. 자, 이제 타워 3개째 정복을 했습니다.
Love being up this high.
3개째 맞죠? 4개인가 3개인가? 3개 맞을 거예요. 아, 목 아파. 자, 이제 다시 배로 가서 케이스를 만나면 됩니다.
Hell yeah! That's what I'm talking about. Come on by for a proper congratulations.
자, 놓고 온 거를 하나씩 보면서 훑으면서 내려갈게요. 외부에는 그다지 보이지 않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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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 있죠? 오, 야, 얘 떨어지면 안 돼. 아, 저 위에도.
먹고, 여기도 좀 내려가면서 먹죠. 위에 먹었나?
Uh-huh.
먹은 거 같아요. 아니, 물어본 게 아니라 말한 거예요. 먹은 거 같아요. 소리 안 나는 거 보니까. 얘를 먹고 이제 다시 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1900m, 2000m 멀죠?
God,
자, 바로 직진으로 달려서 이제 이 강도 뭐 그냥 건너면 되긴 하는데 클러스터가 저를 부르네요. 먹고, 쟤도 먹고, 점프. 오, 높아요 이제. 근데 또 혀 깨물었어. 점프가 너무 높으니까. 아, 잠깐만, 혀 너무 아프다. 점프가 너무 높으니까 적응이 안 돼가지고. 자, 저 서울랜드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저거.
You've shut down a good portion of the city protocol. I'll bet things are getting a little strange there. Well, I guess the whole thing isn't exactly normal to begin with, but you get the idea.
너 왜 자막이 안 뜨니, 근데? 저 위에 저거. 저 먹고 가야죠. 오, 뭐야, 불. 웬 불? 위에 뭐 있었는데? 잘못 봤나? 벌써 58개예요. 그러니까 타워를 하나 올르면은 그게 꿀이라니까, 그게. 자, 이제 다시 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뿅! 아, 이 얼굴 볼 때마다 좀 너무 이마가 너무 넓은 것 같아요. 눈썹도 옅고. 저런 이미지로 만든 게 아닌데,
That's why you're the commander-in-chief. Shame you'll never get the chance for re-election.
We would have had a marvelous second term, Keith.
이딴 거 필요 없는데 입을 일이 없을 것 같은 슈트가 지금 해금이 됐죠. 자, 과거는 잊고 이제 다시 시뮬레이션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진짜 뭔가 이미지가 개 같아요. 아, 욕한 게 아니라 <laughs> 욕한 거 아니에요. 진짜 욕한 거 아니에요. 뭔가 이미지가 그 강아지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강아지라긴 그렇고 성견 같은 느낌. 욕한 거 아니에요. 아, 말하고 보니까 그렇네. 그리고 좀 개 같다고 하면 좀 그러니까 아누비스 같다고 합시다, 우리. 아누비스 뭔지 아시려나? 이집트 개 견신 있잖아요. 검은색 개가 이제 뭐 지팡이 들고 있고 그러는 거. 아, 그것도 좀 그런가? <laughs> 아무튼 좀 인상이 그래요. 이건 좀 이 화제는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제. 자, 범위 이거 올려줄게요. 그리고 그냥 찍을 거 다 찍었고, 저 뭐 달리는 동안 데미지 받을 일은 거의 없으니까 안 찍을게요, 저건. 그리고 glide 이거를, 아, 높이를 찍어줄게요. 30개 딱 되네. 찍고, 오케이. 업그레이드를 헬스 흡수. 이게 뭐냐면은 전방에 있는 그거 있잖아요. 떨어진 거 헬스. 그거 주워오는 거예요. 이거는 그 주운 게 효율이 좋아지는 거. 차량은 탈 일 없으니까 안 올리고, special ammo, 그 메리카 총, 영원? 보너스, 경험치 보너스. 이게 경험치가 높아야지 뭐지? 잠금 해제가 되는 게 많아가지고. 아, 돈 없네. 일단 경험치랑 돈 둘 다 중요하더라고요. 엉클쌤 저거 진짜. 얘네도 부를 수 있고 차량 배달도 되고. 엑스트라의 cheat랑 stat. Stat은 플레이 시간이라, 아, 이런 거 보여주는 거구나. Cheat는 add cheat 아무것도 없고요. 코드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cheat는 안 쓰는 주의이기 때문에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cheat를 쓰고 펑펑 터트리고 그런 것도 재미이긴 한 재미인데, 저는 그런 뭐랄까 그런 재미도 좋지만 정말 고생해서 보람차게 클리어하는 것도 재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잠깐 잘못 눌렀어. 내 스팀 아이디가 노출됐어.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화면을 뒤로 돌려가지고 그 화면을 보겠지? 사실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So the AI wants a body, and he won't help me break into other simulations till he gets one.
뒤로 돌아가신 분들 낚였어요.
Any suggestions?
The Zin are using CIDs to bring a downed hotspot online. Once you have a CID from them, get it to a safe spot and wipe its old programming so the AI can upload its personality into the new shell.
자, 메인 미션입니다.
Go back to that first hotspot you took down. You can get a CID there.
Just shoot 'em and loot 'em, huh?
Sure. Go with that. Just get one and take it to a safe spot. You don't want to deal with Zin while trying to hack that device.
꽤 높이 올라가네.
I love meeting new people. I wonder, is there some way to get this AI a body in the real world, too?
왜 나는 근데 높이 올라가지 못하니?
At this point, the AI is purely information. He's entirely digital. You could download him to your phone if you wanted. Why? Does he want a body?
Well, the alternative is staying trapped in the simulation, so...
Good point. I'll check the ship for a suitable shell just in case.
오, 높이 올라가. 지금 방금 뭔가 얘네가 나눈 대화에서 중요한 말이 나왔는데, 중요한 말이었는데 뭐였지? 아무튼 중요한 말이었어요. 에헤? 꽤 높이 올라오는구나. 이동할 때 좋겠다. 근데 무기로는 영 좋지 않은 곳에. 자, 400m, 300m 그냥 떨어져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오케이.
Along with the CIDs, Zin are transporting a prototype for a contained forced recursive feedback projector.
뭐야, 왜 내가 잡려갔는데.
Kinzie, sometimes I swear you make this stuff up as you go.
<sighs> Imagine a gun that fires a bullet that bounces from one target to another, to another, to another, like a pinball racking up a billion points.
Oh. Chipped a nail.
뭔가 총이 이제 이거 bounce gun, 용필이 형 bounce 아니에요.
Be careful not to damage all the CIDs. I don't know when or if we'll get another chance to get one of these.
이게 타겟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무한히 데미지를 주는 총이라는데 영원히 고통받는 총이에요.
Yeah, relax. I got this.
유도처럼 말하더니 그냥 통통 튀는 총이네. 생각보다 별론데? 데미지도 별로고. 좋은 편인가? 권총이 짱인 것 같아 그냥. 넌 뭐니 너는?
Which CID should I take?
It doesn't matter, just pick one.
자, 아무거나 고르래요. 자, 너로 정했다. 안녕? 어우, 야, 아, 깜짝이야.
What did you do?
I touched it!
Well, touch it different next time.
자, 너, 야, 야, 야.
Kinzie!
Don't pin this on me.
These things aren't right.
왜 이래? 복불복인가?
Don't you explode on me.
복불복 아닌 것 같죠?
Yeah!
그냥 이런 설정인 것 같아요.
Finally, quick, get to a safe spot so you can crack it open.
세 번은 무조건. 따라올 수 있을래나? 엄청 높아요.
How far do I need to go?
Just away from the Zin. Pick someplace they won't find you.
How quick can we get this thing rewired?
이야, 업그레이드 했더니.
I won't know until I crack open the device and see how it ticks.
오케이. 접수했습니다.
Okay, how about this spot?
Keep an eye out while I work on this. I guarantee the Zin have a way of finding these devices remotely.
야, 잠깐.
Looks like they found us.
디펜스.
Don't let them take the CID!
Work fast. Always happy to show off.
권총이 짱이죠. 쟤는 뭘 타고 다니길래 저렇게 모자이크가 되니? 얼마나 외설스러운 디자인이면은 저걸 쉴 새 없이 깍두기가 나오네. 왜, 조용한데? 아, 또 젠됐죠, 갑자기. 어디야? 어딘데? 어딨지? 아, 밑에 있어요. 저거 봐, 저거 깍두기 되는 거. 간단한데?
Oh, hey! I found the tracking device.
Just get it done.
Would you like to take over? I could shoot aliens for a while.
That wouldn't go so well for you.
오케이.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요. 자, 나오기만 해봐라. 안 나오네. 점프.
Kinzie, tell me you're close.
Almost done.
멀리서 오죠? 오, 잠깐만. 오케이. 얘네는 그냥 blaster로 한 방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Hold on.
재촉 안 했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Little bit more.
다 됐죠?
Okay, the CID is cracked and clear for uploading. Inputting the AI code now.
Terrific. How long till the upload is over?
55 minutes.
55분?
55 minutes? Don't these things usually take 3 to 5 tops?
Look, the connection in this area is slow. Get closer to a major connection point like a power plant, and this might go faster.
헐, 진짜 54분이죠, 지금?
Why didn't you lead with that?
Because a major connection point for the simulation is going to be heavily guarded.
아, 예.
Just tell me, will Sid download faster?
Probably, but
Then I'm taking this thing over there.
55분.
Once Sid's online, how long till we can use him to get my crew back?
Well, assuming the AI wasn't lying, I don't see a reason why we shouldn't be able to get right to it. Speaking of which, who do you want to grab first? Pierce? Shaundi?
We're gonna need Matt.
Miller? Oh my god, why?
Matt's really changed, you know? Joined MI6, helped us with Cyrus Temple. He can be a useful guy.
Useful?
You got so much on your plate, Kinzie. With all this cyber shit to do, I figure you can use the help.
I'm doing just fine without Matt Miller. Thank you.
Two heads are better than one, Kinzie. My choice is made.
자, 지금 무슨 말을 한 거냐면은 얘네가 이제 다음 사람을 누구를 구해줄까라는 말을 하는데, 가상세계에서 그 밀러라고 이렇게 비주얼계 머리 안에 있었잖아요.
I'm here. Let me clear these Zin out first. No problem.
해킹 잘하는 애. 걔를 먼저 쓸만할 것 같다고, 걔를 먼저 자유롭게 해줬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금 그걸 하기 위한 밑작업을 하는 것 같은데.
Flip on the switch, and all set.
Excellent.
How much longer?
오케이. <laughs> 뭐야.
Kinzie, you okay?
That's just part of the process.
팍팍팍팍 거리니까 그거 생각나네.
There's a potty mouth part of the process.
그 디트로이트 메탈 시티라고 좀 병맛 만화가 있는데
Full download should only take about 16 minutes.
Can you do anything to make it go faster?
그거 애니메이션 마지막 편에서 저런 소리를 하죠.
I'll see what I can find. There might be additional access points we can use to increase the bandwidth.
개인적으로 강추하는 애니메이션입니다. 제가 이런 만화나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는 게 문화 콘텐츠를 이제 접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표면상으로는 자료라는 형식으로 많이 접하고 있어요.
I'm still the best.
그러고 보니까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죠? 역시 화끈하구만. 아, 근데 장탄이 별로 없죠? 픽살이 내면 안 되겠는데? 아, 근데 진짜 강력한데? 잠깐만, 15분 동안 지키라고? 진짜? 레알? 귀찮을 것 같죠? 미니맵에 일단 오는 게 보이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쓰지 이걸? 주변에 없어요, 당장은. 저쪽에 오네. 갑시다. 뭐야. 비행기죠?
I'm always on when it counts.
굿바이. 추락하는 것엔 날개가 있습니다.
점프. 없죠, 주변에?
Personality transfer at 31%.
I found an access point that can help speed this along. Get to it and activate it.
아, 이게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대요. 귀찮은데, 근데. 자, 발사! 근데 이게 뛰어서 뭐 어쩌라고. 그러면 낙하 데미지로 죽나, 애들이?
Uh-huh.
이크! 아, 어디로 갔죠, 걔?
Reached it.
아, 잠깐, 아, 야, 야, 간 게 아니네.
Turned it on.
There's a second access point out further.
중력총은 그냥 재미로 써야 될 것 같은데? 호흡이나 이런 데서 띄워주고. 아, 예, 예, 예.
Yeah!
자, 저쪽에도 speed up download. 내가 왔당.
It wasn't much of a fight.
이놈 새끼들, 어? 잠깐, 위에 뭐야. 예, 예, 예.
Okay, I'm at the second one.
위에 뭐 있죠? 아, 잘 가요. 권총이 짱이죠. 총알도 구하기 쉽고 값도 싼 신뢰할 수 있는 무기.
Now both the access points are online. Is the download any better?
Much faster. Much, much too fast.
Uh-huh.
Too fast! Sid is overloading!
Overloading?
Overheating! Get to him and cool him down!
Cool down 시켜줘야 되는데? 이걸로 해야 되나? 아, 맞나? 맞는 것 같아요.
Okay, we're good. We're fine. I managed to throttle the connection a bit, so it should be much more stable now.
How much longer on the download?
3 minutes.
Good. That'll give me just enough time to fight off more Zin.
자, 55분에서 3분으로 줄었습니다. 그동안 또 디펜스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포탈 열렸어.
What's up with these murder bots?
Murder bots? Oh, wow.
Yeah, emphasis on murder.
잠깐, 잠깐, 잠깐. 잘못 눌렀죠? 얘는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잠깐만. <laughs> 잘못 눌렀어요. 당황했어. 데미지를 입는 거야, 안 입는 거야? 안 아파해서 모르겠어. 이걸로 쏴볼까?
I wonder if we can get Sid a murder bot instead.
올라가, 오케이.
Do you really want to give some rogue AI an exoskeleton equipped with a complement of weapons and a history of violence?
야, 잠깐만, 예. 피 없어요. 어? 뭐지?
Probably not.
Besides, I already found a real CID body for him on the ship. So, you know, synchronicity.
아, 낙하 데미지를 주는 건가 봐.
No way to fight a lady.
오케이. 죽긴 죽네, 얘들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잘 가요.
Oh my god, why does this hurt so much?
뭐라고? 누가 말한 거야?